어머, 근데 언니 기름은 왜 가지고 있어, 언니? 어머, 이 언니 휘발유 들고 있는 거 봐. 어머, 이 언니 성질 있다. 어머, 까딱까딱하는 기름 붓겠는데, 어머. 어머, 이 집은 좀 산다, 야. 어머, 얘. 이 집은 좀 사는 집 구석이야. 어머, 밟을 거 많다, 야. <laughs> 벚꽃 미니백? 이거 한번 먹어보자. 어머, 금강석, 어머, 먹어. 국화꽃우산, 어머. 한번 껴볼까? 선물인데, 그래도? 국화꽃우산 들기. 어머, 이거 뭐야. 어, 가방 귀여운 거 보세요. 어머, 언니 너무 이뻐요. 뒤집어져요. 뒤집어져요. 씨발야, 노다지다, 야, 씨발. 어머, 언니 너무 뒤집어져요. 이 마을 맛이나. 야야야야. 어머, 이 언니네 잘해놓고 살아. 어머, 타이어도 색깔별대로 있어. 어머, 이 언니 잠 안 자고 이거만 하나봐. 어머, 이 언니 뭐야? 잠 안 자고 이거만 하나봐, 진짜. 어, 어머, 얘 폭포 봐봐. 어머, 어머, 이게 뭐야? 나이아가라야, 뭐야? 어머, 이 동네 맛이나. 어, 집은 왜 이렇게 더럽니? 어머, 인형 이쁘다. 이거 놔줘, 언니. 요거 의자하고, 그리고 요거, 이거 옷장하고, 나 이거 소파도 놔줘, 언니. 어머, 이거 괜찮네. 어머, 어머. 언니 나랑 베스트 프렌드 먹을래? 나 죽은 거니? <laughs> 이거 뭐야? 어머, 이 방 무서워. 어머나, 어머나, 이거 내 드레스 아니야? 어머, 얘 저거 빨리 입어보자. 어머, 이거 내 스타일이야. 어머나, 어머나, 이거 어떠니? 얘들아, 나 이쁘니? 언니, 저희 마을 옷가게에 딸기 모자 있어요. 어머, 얘 저 집 구석 가야겠다, 얘. 어머, 이 집도 좀 살아? 어머, 어머, 저 밑에 귀염둥이 손 흔드는 거 봐. 어머. 버릴 게 없는데. 언니, 죽순 가져. 언니, 죽순 또 가져. 한번 입어볼까? 이게 딸기 옷이야? 뭐야? 딸기 모자 뒤집어진 거 있다며. 언니, 딸기 모자 어딨어요? 빨리 주세요. 아니, 언니 끼 떨지 말고 모자 달라고. 어머. 예, 이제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어요. 이제 딸기 옷을 입었고요. 어머나! <laughs> 딸기 공주 어때요? 고마워요, 언니. 언니에게도 선물을 하나 주겠어요. 언니에게 선물로 타이어 하나를 드릴 거예요. 얘 노래나 듣고 갈래?
예, 가자. 아마추어야. 어머, 이 언니 타이어, 야, 여기다 갖다 버린 거 봐봐. 언니 이런 식으로 하지 마. 언니 고마워요. 사랑해요 언니. 언니 고마워요. 언니 제가 해드릴 건 없고 잡초 좀 뽑고 갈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언니 해드릴 건 없고 여기 잡초가 있으니까 제가 잡초 뽑고 갈게요 언니. 언니가 또 요거는 차마 신경 못 썼네. 어. 제가 잡초 뽑고 갈게요. 어머 언니 나 좀 데리고 가지. 꼭 지 혼자 들어간다 야 또. 어! 어머 언니도 개 키우나봐. 호랑이 키워? 뭐야 개야 고양이야 뭐야 언니. 캣타워는 있는데 개밥그릇이고 이게 뭔 일이야. 호랑이 키운대. 집에 호랑이 까시. 어머나 또 이 언니 과일 변태가 맞다니까. 어머 혼자 사는데 이 층 침대 왜 써 언니? 위층은 호랑이 집인가 봐. 어머 야 이 언니는 화장실 봐봐. 근데 언니 똥은 어디서 싸? 변기 없는 거 뒤집어졌다 언니야. 어머 이게 변기였어? 어머 너무 까매가지고 변기인지 몰랐어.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이거 주방인가 봐. 어머 밥솥에 전자레인지에 커피기계 색깔 통일까지. 언니 주방기구 필요한 거 있으세요? 다 필요하지 뭐 언니. 어머나 어머 이건 뭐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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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언니 도박도 하나 봐. 어머 이거 빠찡꼬 아니니? <laughs> 어머나 여기는 또 어머 어머 놀이방인가 봐. 어머 여기 또 음악실. 어머 어머 여긴 창고래. 어머 근데 언니 기름은 왜 가지고 있어 언니? 어머 이 언니 휘발유 들고 있는 거 봐. 어머 이 언니 성질 있다. 어머 까딱까딱하는 기름 붓겠는데 어머. 허, 이 언니 승질 있다. 얘 빨리 가자 얘. 이 언니 졸라 무서운 언니야. 어머 어머 이 언니 너무 무서워. 얘 튀어 씨발. 야 튀어. 아 맞다 아니야. 이 언니가 가구 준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기다려야지. 언니 어머나 에스프레소 머신? 어머 언니 감사해요. 냠냠. 안녕. 박수. 해줄 만큼 해줬어. 이제 갈게 언니. 안녕. 어머나 우리 또 가가지고 이 언니가 뭘 줬는지 한번 볼까요? 컴퓨터. 어머 냉장고. 헉! 어머 냉장고 내게 더 좋다 언니야. 헉! 어머나. 어머 가스레인지. 어머 야 나도 주방 만들까봐. 벌크업방 있잖아 여기. 여기 이렇게 너무 험악하게 말고 여기다 주방 하나 만들까? 뭐 벽지나 사보자. 이걸로 할까? 다크 나무 블록 바닥? 요걸로 해서 그레이 강... 야 봐봐. 얘 언니 미적 센스를 봐봐. 그래서 그레이 강판벽을 부여붙여. 어! 컨테이너 집 같니?
얘 이거 슬레이트 아니니? <laughs> 야, 야 이거 슬레이트 아니야? 씨발 또 당했네 또. 중국집이야 뭐야. 아우 또 낚였어. 창문이 왜 이렇게 많아? 하나만 있을 줄 알았더니. 예, 우선 나와. 집구석에 더 있어봤자 지금 도움이 안 돼.